이혼하는 중년 부부들의 착각들. 56살의 최 씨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혼 서류에 서명을 했습니다. 30년을 함께한 아내와의 결혼 생활이 그렇게 끝났습니다. 사무실을 나오는 그의 발걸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웠습니다. 드디어 자유다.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어. 그날 밤 최 씨는 혼자 술을 마시며 새로운 인생을 상상했습니다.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즐기고 어쩌면 새로운 사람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석 달 후 새벽 3시 텅 빈 원룸에서 라면을 끓여 먹으며 혼자 앉아 있을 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착각 속에서 이혼을 결정했는지를. 혹시 여러분도 이혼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변에 황혼 이혼을 준비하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은 중년의 이혼을 결정하는 부부들이 흔히 빠지는 착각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은 이혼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현실입니다. 최 씨와 아내는 결혼 25년 차쯤부터 서서히 멀어졌습니다. 자녀들이 대학에 가고 집을 떠나자 둘만 남게 되었고 대화가 사라졌습니다. 저녁에 함께 있어도 각자 스마트폰만 보거나 텔레비전만 봤습니다. 주말에도 함께할 일이 없었고 따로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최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무슨 결혼 생활이야. 그냥 같은 집에 사는 남남이지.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이혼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 이혼하고 정말 좋아. 눈치 볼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진작할 걸 그랬어. 그 말이 최 씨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최 씨는 아내에게 이혼을 제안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놀랐지만 곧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요. 저도 이런 생활이 힘들었어요. 이혼하는 게 서로에게 나을 것 같네요. 두 사람은 의외로 쉽게 합의했습니다. 재산 분할도 법적 기준대로 나누기로 했고 자녀들에게도 통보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착각이었습니다. 이혼이 쉽고 간단할 것이라는 착각. 서류상으로는 몇 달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지만 실제 삶의 변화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최 씨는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집은 아내가 가지기로 했고 최 씨는 재산 분할금으로 작은 전셋집을 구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새로운 공간이 신선했습니다. 아무 눈치 없이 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볼 수 있고 아무 때나 맥주를 마실 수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냉장고는 항상 비어 있었고, 빨래는 쌓여갔고, 청소를 할 시간도 의욕도 없었습니다. 식사는 매번 외식이나 배달 음식으로 해결했고, 한 달 만에 생활비가 예상보다 2배나 나갔습니다. 최 씨는 두 번째 착각을 깨달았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자유롭고 편할 것이라는 착각. 실제로는 혼자 모든 것을 해야 한다는 것이 엄청난 부담이었습니다. 30년간 아내가 해주던 일들, 장보기, 요리하기, 청소하기, 빨래하기, 이 모든 것을 이제 혼자 해야 했습니다. 더 힘든 건 외로움이었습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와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녀왔어요 라고 말할 사람이 없었고, 힘들었어? 라고 물어볼 사람도 없었습니다. 주말은 더욱 길고 텅 비었습니다. 친구들에게 연락해도 모두 가족과 시간을 보내느라 바빴습니다. 최 씨와 비슷한 시기에 이혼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61살의 김 여사였습니다. 김 여사는 남편의 무관심과 존중 없는 태도에 지쳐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이제 나를 위해 살고 싶어요. 평생 남편과 자녀만 돌보며 살았는데 이제는 내 인생을 살래요. 김 여사의 세 번째 착각은 이혼 후 재정적으로 독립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재산 분할로 아파트 한 채를 받았고 월세를 받으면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월세 수입만으론 생활비가 부족했습니다. 병원비, 관리비, 식비, 교통비 등을 계산하니 빠듯했습니다. 국민연금은 많지 않았고 일을 구하려 해도 60대 여성을 원하는 곳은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저축을 조금씩 깨먹기 시작했고 노후 자금이 줄어드는 것을 보며 불안해졌습니다. 김 여사는 또 다른 착각도 깨달았습니다. 자녀들이 자신의 편이 되어줄 것이라는 착각. 이혼 전에 말했을 때 딸은 엄마가 힘들었으면 이혼하는 게 맞아요 라고 지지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혼하고 나니 딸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딸은 바빴습니다. 자기 가정과 일로 바쁜 딸에게 김 여사는 부담이 되었습니다. 명절에는 양쪽 부모를 모두 챙겨야 했고 주말에는 양가를 번갈아 방문해야 했습니다. 예전에는 부모가 한 집에 있어서 한 번만 가면 됐는데 이제는 따로 가야 했습니다. 김 여사는 외로울 때 딸에게 자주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딸은 점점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엄마, 제가 바쁜 거 아시잖아요. 너무 자주 연락하지 마세요. 김 여사는 상처받았습니다. 자녀를 위해 희생하며 산 세월이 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최 씨는 또 다른 환상이 있었습니다. 이혼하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 친구가 이혼 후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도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최 씨는 몇 번 소개팅을 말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50대 중후반의 이혼남을 만나고 싶어하는 여성은 많지 않았습니다. 만난 사람들도 대부분 한두 번 만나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최 씨는 깨달았습니다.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라는 것을. 더 충격적인 건 전 아내의 소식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전 아내는 이혼 후 서예 교실에 다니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잘 지낸다고 했습니다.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기며 오히려 행복해 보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최 씨는 질투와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김 여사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전 남편이 이혼 후 몇 달 만에 다른 여성과 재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김 여사는 배신감을 느꼈고 동시에 자신은 홍자인데 전 남편은 새 삶을 시작했다는 것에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더 많은 착각을 깨달았습니다. 최 씨는 건강 문제를 겪었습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돌봐줄 사람이 없었고 병원에 갈 때도 혼자였습니다. 입원이 필요할 정도로 아팠을 때 자녀들에게 연락했지만 모두 바빴습니다. 간병인을 고용해야 했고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간단한 것들은 고쳐주었는데 이제는 모든 것을 돈을 주고 해결해야 했습니다. 명절은 가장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최 씨는 큰딸 집에 갔다가 서먹한 분위기를 견뎌야 했습니다. 사위는 장인을 대하는 태도가 예전 같지 않았고 손주들도 할아버지와 어색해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일찍 나와야 했고 혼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쓸쓸했습니다. 김 여사는 더 힘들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이미 돌아가셨고 시댁 식구들과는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명절에 갈 곳이 없어 혼자 집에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에서는 가족들이 모여 웃고 떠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김 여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1년이 지났을 때 최 씨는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이혼이 해결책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혼 생활이 힘들었던 이유는 배우자 때문이 아니라 서로의 노력 부족 때문이었습니다. 대화하지 않았고 이해하려 하지 않았으며 함께할 시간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때 이혼 대신 상담을 받았다면 어땠을까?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관계를 회복하려 노력했다면 달라졌을까? 최 씨는 전 아내에게 연락하고 싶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여사도 비슷한 후회를 했습니다. 남편이 무관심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자신도 남편에게 무관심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존중하고 소통하려는 노력이 부족했습니다. 이혼이라는 극단적 결정 전에 관계를 회복할 방법을 찾았어야 했습니다.
중년의 이혼은 젊었을 때의 이혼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젊었을 때는 다시 시작할 시간과 기회가 있지만 중년 이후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어렵고 경제적으로 재기하기도 힘들며 자녀들과의 관계도 복잡해집니다. 무엇보다 외로움과 고립의 문제가 큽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30년을 함께한 배우자는 비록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 관계를 잃는다는 것은 생각보다 큰 상실입니다. 물론 이혼이 답인 경우도 있습니다. 폭력, 학대, 외도, 중독 같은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는 이혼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권태롭다거나 대화가 없다거나 서로에게 무관심하다는 이유만으로 이혼을 결정한다면 신중해야 합니다. 이혼 전에 먼저 시도해 볼 것들이 있습니다. 부부 상담을 받는 것, 함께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는 것, 여행을 떠나는 것, 솔직한 대화의 시간을 갖는 것. 관계는 노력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30년을 함께한 인연을 쉽게 포기하기 전에 마지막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께 혹은 부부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성급한 결정으로 평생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관계는 노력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함께한 세월의 무게를 기억하시고 마지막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